예배하는 행위보다 그 의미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앉아 있다고 해서 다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사실은 예배를 제대로 드리고 있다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예배는요, 무엇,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대상이 누구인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아야지만이 그 예배를 제대로 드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어마어마하게 풍성하게 경험하면서 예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읽어야지 하나님을 알고, 읽어야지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할 수 있는 예배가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두 번째, 예배는 우리의 영과 주님의 영이 만나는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배는 뭘로 드린다고 그랬어요? 영으로 예배하라고 나와 있잖아요. 육도 아니고 혼도 아니고 영으로 예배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영으로 예배해야지 그 예배가 예배가 될 수 있느냐? 하나님은 육, 육체가 아니세요. 하나님은 혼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의 영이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문제는 뭡니까? 모든 사람의 영이 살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죽은 영이에요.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 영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살아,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거듭나는 거예요. 살아있는 영혼을 갖고 있는 사람, 예수님으로 거듭난 사람이 예배드리는 예배에는 생동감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 예배에는 나를 지으신, 나를 창조하신 내 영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영과 만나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 예배에 감격과 기쁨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이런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영이 살아있는 사람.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을 살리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배는 진리이신 예수님으로만 드려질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진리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말씀은 또 뭐예요? 맞아요. 성경에 보면 말씀은 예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가려고 하면 누가 있어야 돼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지만이 아버지께 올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예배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진리 되신 예수님, 말씀이신 예수님, 그 말씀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순간이 바로 이 예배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가지로 예배를 해야 된다고 가르쳐 주셨다고요. 영과 진리로. 그런데 이 두 가지는 나눌 수도 있지만 하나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예, 영으로 예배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우리의 죽은 영혼을 살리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예수님으로 예배한다는 거예요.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말씀이신 이 땅에 오신 육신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도 예수님으로 예배하라는 거예요. 결국 영과 진리로 예배라는 것은 예수님으로 예배하라는 겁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자유입니까? 죄로부터 억눌려 있던, 속박되어 있던 죄의 사슬로부터의 자유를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피곤하고 이 눈치 보는 이 부담으로부터 자유로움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 걱정 많죠? 하나님이 그 걱정으로부터 자유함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예배드리면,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면, 예수님으로 예배드리면 그 모든 상처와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예배하실 때에 예수님만 의지하세요. 예수님만 집중하세요. 그리고 예수님만 찬양하세요. 그 시간 나갈 때에 주님, 내가 다시 세상으로 갔는데 나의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으로 나아갑니다. 이 고백을 드리며 나아가시면 여러분, 저 문을 열고 나아가신 여러분의 가슴 속에 정말 뻥 뚫리는 자유가 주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